자, 오늘 신소영의 Moving Up에서는 후원이란 무엇인가? 네, 여러분, 후원이란 무엇인가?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시거든요. 암웨이 사업을 하신다라고 하면 결국은 내가 브랜드 체인지한 건강한 습관을 전달하는 애용자 만들기와, 그리고 이 좋은 제품이 왜 이렇게 좋은지, 그리고 이 제품을 잘 쓰는데 어떻게 돈이 된다는 건지, 그리고 전달을 했는데 어떻게 그와 내가 수입이 별개이나 또 그도 노력만큼 나도 노력만큼 돈을 번다는 건지, 이런 내용들이 담겨진 게 바로 에스티피, 사업 설명, 수익 구조라는 게 되겠죠. 이거를 누군가한테 이야기해 주시는 거, 또 설명해 주시는 거, 보여주시는 거, 그래서 show the plan 한다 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액션이 암웨이 사업을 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렇게 다 이해하고 계시죠? 자, 그런데 내가 제품을 좋아하고 공부를 하게 되고 사업 개념을 이해하게 되면 이제 써보시면서, 오늘도 또 스람생에서 재미있는 정보들 주신 분들 감사한데, 그런 것처럼 우리들도 누구나 그 경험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마음이 확 오픈되면서 더 호기심이 생기고, 도대체 이 회사 뭐지? 이 제품 뭐지? 그런데 또 캐시백이 들어와. 그런 감동을 하고 있는데, 그죠? 내가 좋은데 돈까지 줘? 그러다 보니까 그 수익 구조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상투적이고 이론적이었던 것이, 것이고 또 어떤 면에서 피상적이었던 것이 체험적인 돈이 되죠, 여러분. 그게 육천 원이 됐건 만 원이 됐건, 어떤 분은 뭐 요새는 뭐 청정기 정수기 사시면 십만 원도 캐시백 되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됐건 굉장히 체험적인 소비자로서의 굉장한 베네핏을 받게 돼요. 그러면서 아, 그 수익 구조를 경험하고 더 전달하고 싶은 마음도 생깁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그럼 우리는 들고 나가서 정말 어, 이 생필품 써야 되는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줘야 되지 않을까요? 또 어떤 순간은 그런 마음도 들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사람들한테 전달해 보면서 암웨이? 어, 라는 느낌. 그리고 또 오늘도 또 우리 저기 인터뷰어가 됐던 이매진님 이야기처럼 또 긴 역사 속에서 지금은 이제 세월이 많이 갔기 때문에 암웨이의 출범, 한국 암웨이의 출범 삼십 년이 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많은 암웨이를 하셨었던 분들을 통해서 우리도 썼었었던 <laughs> 혹은 사업을 후원받아서 또 한번 사업에 대한 관심을 가졌었었던, 또 혹은 했었었던 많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오히려 더 다양한 고정관념에 부딪히게 됩니다. 예, 그래서 아, 나는 다 알아. 해봤었어. 혹은 누가 하는 걸 봤어. 그런데 끝까지 안 하더라. 그만뒀더라. 하다 말았더라.
뭐 다양한 어쩌면 긍정적인 이야기보다는 부정적인 이야기가, 이야기가 좀 더 많이 들리셨을 거예요. 지금은 뭐 여기 젊은 분들 계시지만 제품은 좋더라, 이 얘기는 아마 다 들으시겠죠. 그러니까 저희 때보다는 또 우리 임혜진님이 초창기 처음 첫 암웨이를 만났을 때보다는 훨씬 제품을 전달하긴 좋은 환경이긴 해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이 제품만 아셔도 오십만 원, 백만 원의 소중한 엑스트라 머니를 벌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가치 있죠. 그러나 사실은 암웨이 사업을 진짜 행복하게 하는 거는 후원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우리가 누군가를 후원해 줄 때 네트워크의 확장은 정말 네트워크 사업의 백미, 예, 누군가에게 비전을 제시해줘서 비전을 본 그가 자기 사업체를 운영하기 시작하고, 그리고 그 사업체를 잘 운영할 수 있게 함께 재미있게 도와나가는 그 거기에서 사업도 커지고 재미도 있고 행복하고 진짜 친구도 만나게 되는 그 후원하기가 과연 뭘까? 어, 우리는 누구나 내 목표와 내 이유로 누군가를 만나서 암웨이 사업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러나 여기서 키포인트는 첫 번째, 저스트 에스티피를 하셔야 돼요. 오늘 윤키즈 온 더 테이블에서 초대되어진 임혜진님의 이야기 안에는요, 사실 여러분이 <laughs> 여러분이 제 지금 발음이 혼자 웃었습니다. 네, 여러분이 하셔야 될, 그죠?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 들어있어요. 가장 중요한 내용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영상으로 편집돼서 올라오면 한번 여러분, 내가 암웨이로 돈 벌기로 결정하신 분들은 곰곰이 들여다보시길 바래요. 임혜진님이 처음에 성공한, 더군다나 믿을 만한, 그리고 또 여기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암웨이를 올바르게 진행하고 계신, 여러분 참 그거는요 느낌만 봐도 알 수 있거든요. 예, 그런 분을 통해서 show the plan, 그러니까 그분이 해주신 show the plan, 예, 를 들은 거죠. 정확한 정보가 들어왔다라는 거죠. 그랬기 때문에 그 전에 임혜진 님도 암웨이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 혹은 긍정적인 팩트보다는 아마도 음, 그렇게 뭐 so so 이거나 어쩌면 부정적인 이미지가 더 많았을 시대일 거예요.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정확한 팩트를 들음으로 인해서 어떻게 됐어요? 그녀의 생각이 터닝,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요. 여러분 잘 집중해 보세요. 이해하지 못했던 신우, 접니다. <laughs> 그 당시에 같은 아파트에 살았고 결혼도 비슷한 때 했고, 그리고 거의 뭐 다 배경을 알고 있는 그녀, 신우네 가족이 어느 날 돌연 도미한다고 했을 때, 그죠? 아까 표현에서도 한국에서 누릴 수 있는 다양한 권리를 내려놓고 포기하고 미국을 간다라고 했을 때 이해할 수 없었고 심지어 무모하다고 생각했고, 그냥 여기 살아도 다 편안한, 그 당시에 누구나 뭐 부자는 아니어도 누구나 그 또래들이 볼 때 부러워할 만한 배경이었던 신우, 내가 왜 저러지?
라고 걱정 섞인, 예, 저도 저한테도 직접 얘기했었고요. 생각을 했었는데 어느 날 암웨이의 수익 구조를 듣고 나니 제일 잘할 것 같은 사람한테 전해보자 라고 스폰서가 제시했을 때 제일 먼저 제가 떠올랐던 거예요, 여러분. 자, 여기에서 우리가 여러, 영리하신 분들 또 혹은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은 캐치하셨을 거예요. 아, 암웨이의 사업 설명 안에는 결국 무엇이 들어있다? 우리 모두의 자유, 행복, 그죠? 희망, 비전, 이런 메시지가 들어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랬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아, 이상했던 신우가 어떻게 됐어요? 아, 행복하고 자유로운 삶을 향해서 지금 내가 볼 때 안정적이라고 생각했던 기득권을 버리고 떠난 사람이었구나 라고 관점이 바뀌었다라는 거죠. 자, 그 말은 저는 굉장히 지금 말하면서도 소름 돋는 게요. 우리 인간 모두는요, 디엔에이 안에 자유롭고 진정으로 자유로운 행복함. 여러분, 행복이라는 건요, 자유가 없으면 그거는요, 일시적인 거예요. 아까 또 이매진님 이야기 안에서도 내가 행복을 물질적인 가치에 두었고 단지 물질적인 가치에만 돈을 벌어야 되지만 그것도 어떤 물질적인 가치? 환경에 의해서 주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즉 그 환경 안에는 남편도 <laughs> 들어갈 거고 부모님도 들어갈 거고 또 주변의 변화, 요즘같이 막 부동산이 붐이 일거나, 음, 그래서 부동산 아니면 잘 살 방법이 없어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너무 위험한 생각이잖아요. 사실은요. 그죠? 그럼 그분은요, 부동산을 가져도 불행해요. 왜? 아까 이매진님 이야기 안에도 나왔어요. 나보다 조금 투자하고 더 많이 돈을 버는데 더 좋은 동네에 어, 부동산이 있어. 그러면 신경질 나거든요. 예, 얄밉거든요. 그죠? 그리고 또 심지어 위축감도 생기거든요. 여러분. 얼마나 아이러니해요? 여러분, 우리가 물질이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가 아니라 물질 자체, 그것도 어떤 외부 환경에 의해서 주어지고 더 많은 게 주어지는 거. 어, 그게 전부 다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결코 자유로울 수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만약에 물질적인 거 원했고 외부에 의해서 주어지는 게 원해서 그게 주어졌어. 그래도 그때뿐인 거예요. 음. 저도요, 저 얘기를 하셨죠. 예. 그래서 사실은 사업 설명을 들은 그녀의 마음 안에 어, 그 잠자고 있던 자유에 대한 디엔에이가 자극이 된 거고요. 그랬기 때문에 이상했던 신혼의 가족이 더 이상 이상하지 않은 거고요. 아, 그 가족은 자유를 향해서 떠났구나. 어떤 자유? 저희가 소통하고 있는 가족이었기 때문에 알고 있죠. 또 친했거든요. 자주 외식도 하고 쇼핑도 따라다니고 했기 때문에 그땐 제가 따라다녔죠. 예, 모든 거를.
그랬기 때문에 다 알고 있었죠. 어떤 자유를 원했는지. 어, 신우가 남편이 연년생인 남자아이들 둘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았으면 좋겠다. 예. 그리고 신우가 아이들하고 행복하게, 왜 제가 건강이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외식을 자주 했는데 외식을 하면서 메뉴판의 가격표를 보고 아이들한테 밥을 사줄 때 스트레스를 받는 거를 봤거든요. 그런 삶에서 적어도 행복한 가족의 외식 시간에 적어도 뭐 몇십만 원이든 뭐 혹은 뭐 백만 원도 나올 수 있겠죠. 엄청 비싼 요리를 먹어 제끼면 애들이 <laughs> 사춘기 때 그러잖아요, 남자아이들. 어, 그 정도의, 근데 그걸 충분히 해줄 수 있는 그 정도의 자유, 어, 그 행복을 추구했던 사람이구나. 그리고 그게 맞고 나도 그게 있구나. 그러니까 신우한테 전해야겠어. 미국에 있지만 전해야겠어. 라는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정성스러운 손편지가 담긴 소포가 도착했어요. 여러분, 놀랍지 않나요? 여러분 문자에서도 그 사람의 마음이 느껴지는 경험 하시죠? 그 손편지에서도, 그 다음에 그 희끼무리한 소포 박스에서도 그녀의 마음이 전 느껴졌어요. 그래서 아가씨, 아가씨 가정에 어쩌면 이 사업이 너무나 좋은 기회가 될지 모르겠어요. 꼭 알아보셔야 돼요. 라는 메시지가 담긴 그 편지가 제 마음을 움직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 이게 후원이에요. 이게 후원입니다. 그리고 더, 자, 그래서 Just 에스티피 하셔야 돼요, 여러분은. 나를 깨우는 에스티피이고요. 누가 알아듣던 못 알아듣던 실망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연습하고 여러분이 누군가한테 해드리기 위해서 갔지만 여러분이 여러분을 후원하고 너 자유로운 삶을 꿈꿔. 그거 원했잖아. 우리 어릴 때 once upon a time, 언젠가 나도 이런 삶을 꿈꿨잖아. 나도 지금 남과 비교하면서 나를 위축시키는 이거 원했던 거 아니잖아. 그죠? 어, 그렇게 나를 깨우는 사업 설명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Just 에스티피 백 명한테 해보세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백 명한테 해보기 전에 나한테 열 번, 스무 번 연습해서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너한테 이 사업의 의미는 뭐니? 여러분의 자신과 대화를 한번 나눠보세요. 그 작업이 있으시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후원이라는 깊은 의미가 또 아까 윤키즈 on the Table에 나온 게 뭐냐면 두 번째 암웨이가 전달됐을 때 이매진님에게, 자, 번호를 띄지 않고 있었다, 회원 번호를. 그거는 사각지대, 아무도 나를 건드리지 못해. 난 이미 회원이야. 그리고 해봤었어. 나 다 알아. 건드리지 마. 그 말에는 어떤 의지가 담겨있죠, 여러분? 나는 후원당하지 않을 거야. 즉, 나는 암웨이 안 할 거야. 누가 전해도, 심지어 암웨이로 성공한 신우, 신소영 님이 전해도 난 안 할 거야. 그리고 저에게 실제로 제가 전화했을 때, 어, 언니, 우리 빙수 먹으러 가요.
라고 제가 초여름이 올 때 우리가 음식 취향이 맞는 게 많았거든요. 전화했을 때 저에게 아가씨 언제든지 빙수 먹으러 와도 돼요? 암웨이는 얘기하지 마세요. 라고 했어요. 저는 오케이, 암웨이 얘기는 안 할게요. 하고 갔어요. 갔는데 빙수를 맛있게 먹으면서 우리는 무슨 대화를 나눴을까요, 여러분? 삶을 공유한 적이 있었고 또 여전히 공유하고 있었던 우리는 무슨 대화를 나눴을까요? 우리들의 삶의 이야기를 나눴어요. 삶의 이야기 안에 우리들의 행복이 무엇인지, 뭘 원하는지, 그리고 또 반대적으로 결핍이 무엇인지, 무엇이 결핍되어 있어서 행복하게 살 수밖에 없게 디엔에이에 코드화된 우리가 왜, 무엇 때문에, 무엇에 의해서, 그죠? 자존감이 위축되고 혹은 열등감으로 살고 있을까? 그건 물론 제가 속으로 생각했던 내용이지만요. 우리는 삶의 이야기를 나눴고요. 저는 그래서 그녀가 원하는 행복이 무엇인지 느껴졌어요. 음, 제가 언니, 우리 조카 호용이가 어떻게 살길 바래? 라고 제가 물었어요. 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사실은 저희 남편과 미리 이야기가 됐던 거고, 그 전에 명절에, 설 명절이었어요. 제가 반년간 고민했던 거죠. <laughs> 후원하러 다시 가기까지. 설 명절에 저희 엄마랑 다 모였겠죠. 저희 집에서 모였었거든요. 그리고 행복하게 지내고 떠났고, 네, 저희는 암웨이로 다이아몬드가 되었고 여전히 자유로운 삶을 위해서 도전하고 있는 시점이었고, 네, 저희 엄마가 저희 이매진님에게는 시어머니시죠. 그 자리에서 티타임을 가질 때 이렇게 물었어요. 애미야, 너는 호용이가 뭐라고 살면 좋겠니? 라고 물었을 때 일 초의 여지도 없이 한의사 아니면 공무원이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어, 저랑 저희 남편은 둘이 쳐다봤어요. 왜냐면 우리 호용이는 저희 같은 아파트에 살았고 세 살 때 키가 형아들보다 훨씬 조그말 때 그때 처음 나온 킥보드를 아무리 줄여도 두 팔을 할리 오토바이처럼 이렇게 벌려야만 탈 수 있는 그 킥보드를 타고 정말 톰과 제리처럼 <laughs> 아파트를, 그리고 평촌의 중앙공원을 데리고 나아가면 그 아이의 몸이 보이지 않을 정도, 만화에 아시죠 여러분? 쉥 지나가는 거. 그렇게 자유로운 영혼을 가진 조카였거든요. 그 조카에게 공무원? 공무원이 나쁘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리고 조그만 방 안에서 아픈 사람만 평생 들여다보고 있는 한의사가 과연 행복한 직업일까? 근데 우리 언니가 사랑하는 아이에게 왜 그 두 가지 직업을 권해줄 수밖에 없을까? 라고 생각할 때 또 한편으로 이해될 수밖에 없는 현실. 가슴이 아팠죠. 여러분, 이게 깊은 의미의 후원이에요.
근데 그 깊은 의미의 후원이 되시려면 여러분이 저스트 에스티피를 하시면서 여러분 자신이 꿈꾸는 삶을 발견하셔야 돼요. 아니, 사업을 진행하시고 수많은 분들의 삶 속에 비전과 또 행복을 찾아주기 위해서 같이 사업 설명을 해주시면서 찾아내실 수 있으세요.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내가 정말 소중하고 자유로울 수 있는, 우리 그렇게 살 수 있게 코드 돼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여러분이 이 법칙을, 세상의 법칙을, 또 신앙이 있으신 분들은 신이 우리에게 주신 이 법칙을, 디엔에이를 믿지 않으신다면 이 이야기는 아마 마음으로 여러분 마음을 움직이지 않으실 거예요. 하지만 저는 다 움직이실 거라고 믿어요. 네, 그쵸? 근데 우리가 분명한 건 생계와 생존에 얽매이면서 살아온 세월이 지나가면서 우리는 왜 꿈을 잃었던가? 자유를 향하는 꿈을 잃고 우리는 무엇이 가장 소중하게 우리가 붙들고 있고 그것 때문에 행복한 것 같았지만 그것 때문에 불행한 삶을 살고 있는가? 여러분이 저스트 에스티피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그 고민의 과정을 가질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조건인지 몰라요. 제가 암웨이의 십오 년, 십칠 년의 삶은, 도전의 시간은 제 인생에게, 저 자신에게, 그리고 우리 남편과의 가정의 비전을 세우면서 또 우리 아이들에게 어떤 삶을 음, 보여줄 것인가, 어떤 부모가 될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해줬다라는 거죠. 예, 이런 고민들을 통해서 여러분 진짜 고민하시면서 에스티피 하시고요. 누군가한테, 누군가의 삶에 진지한 관심을 갖고 사업 설명을 하시고요. 그래서 저는 이야기했어요. 어, 암웨이를 이야기한 거 아니었지만 삶을 나누었고, 언니가 진짜로 원하는 삶 여기 있고 한번 해본 거 제대로 해본 거 아니에요. 어, 그래도 용기가 나지 않는다면 언니 덕분에 암웨이 사업의 기회를 만났고 자유를 얻어가고 있는, 어, 내가 강의를 하는 날이 있으니까 내 강의를 한 번쯤은 들으러 와봐줘야 되지 않아요? 라고 그녀의 어떻게든 마음을 움직여서 암웨이의 문화 안에, 암웨이의 기회 안에 다시 들어오게 해주고 싶었던 진심이 통했던 거고, 그녀는 결국 그 말은 뭐냐면 자유를 꿈꾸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네. 그리고 지금 너무나 강력하게 일억 생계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일억의 에메랄드를 도전하고 있고요. 또 그걸 기반으로 다이아몬드를 가실 거고, 그 안에는 그런 비전을 이제는 본인이 진정으로 후원되신 분이고 진정으로 누군가를 후원하실 수 있을 만큼 자기 삶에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과 제가 후원했던 것처럼, 음, 그죠? 그 같은 느낌의 후원을 하고 계시다.
라는 거죠, 여러분. 예, 신소영의 Moving Up에서는 후원하기가 뭔가 오늘의 주제였고요. 여러분 에스티피 연습 계속하고 계시죠? 예, 신소영의 Moving Up 이번 팔월에 마무리 시간에 여러분의 삶에서의 자유란 무엇인지, 그래서 어떤 도전을 하시는지, 어떤 스타트를 하셨는지, 예, 많이 나누는 시간 여러분 다 참석하시길 바라고요. 모두 참석하실 거죠? 네, 그리고 소중한 스토리 들려주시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신소영의 Moving Up 그리고 우리 프리어스 줌 온라인 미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